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싱앤쿡의 겨븐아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소로 낚시터에서 잡아온 메기를 이용해서 메기 매운탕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청양고추, 쑥갓, 무, 깻잎. 메기 손질한 거 보이시죠? 3마리예요. 대가리 보이고. 그리고 양파, 파, 무, 쑥갓, 깻잎, 저건 오만둥이, 청양고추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무를 토막을 안 내요. 일부러 좀 크게 쓸거든요. 냄비 바닥에다 깔 거예요. 어차피 물을 많이 넣어도 국물이 우러나니까 좋아. 보이시나요? 묻은 거? 예. 묻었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짠! 메기 넣어줄게요. 징그러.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매운탕을 안 먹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일단 제가 누누이 얘기했다시피 하얀 부분은 향을 낼 거니까 촘촘하게 썰고요. 양파도 쪽에 넣어주고요. 이렇게 양념을 넣고 나중에 양념장을 만들어서 위에다 부을 거예요. 물을 끓이면서. 그 다음에 청양고추 한 3개 정도만. 많이 넣으면 매우니까요. 오, 매운 향 확 올라온다. 그 다음에 깻잎, 금산 깻잎. 고랑지 다듬어 주고요. 깻잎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오만둥이 씻은 거 넣어주고요. 다 됐어요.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파이어!
자, 물 이 정도 넣어주고 끓여줍니다. 끓여주는 동안 저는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굵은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그리고 자, 고추장, 간마늘, 마늘, 그리고 소주, 잡내 없애는 소주, 그리고 간장, 간장 보이죠? 간장, 진간장, 양념 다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설탕, 설탕이 꼭 들어가야 되죠. 저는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간단하게 간장 둘, 세 스푼, 그 다음에 고운 고춧가루 나와라. 어머, 고운 고춧가루 한 3스푼, 4스푼 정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굵은 고춧가루 한 스푼 정도, 그 다음에 설탕도 한 2스푼, 3스푼 정도. 고추장은 한 스푼 정도만 넣어줄 거예요. 고추장은 한 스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은 2스푼, 2스푼 정도 잘 저어주고요. 자, 물이 좀 끓으려고 할 때 소주를 반 정도, 비린내 날아가라고 하는 거니까. 양념장 때깔 좋죠? 맛있어. 자, 양념장 넣을게요. 그냥 다 때려 넣어요. 뭐 짜지 않으니까. 매울 순 있어도 짜진 않아요. 냄새 좋아. 벌써부터 냄새가 좋아. 양념까지 넣었으니까요. 끓이고 간을 보고. 아, 참고로 간은 제가 안 봐요. 간 보는 기미상궁이 따로 있습니다. 자, 매운탕이 끓고 있습니다. 오, 빛깔 죽이죠. 여기에 후추 좀 넣겠습니다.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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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우리에게 실망을 주지 않는 후추. 자, 다시 좀 더 끓여 주겠습니다. 메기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알아보는 방법, 무를 찔러보면 돼요. 물을 찔렀을 때 무가 쑥쑥 들어가면, 젓가락이 쑥 들어가면 메기도 익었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기미상궁이 왔으니까 기미하고, 그리고 소금하고 다시다 좀 더 넣겠습니다.
싱겁고 달아요.
싱거. 다시다 한 스푼. 자, 생강 들어갈게요. 다진 생강 넣어주고요. 그리고 맛소금 한 스푼 정도, 한 스푼 넣고, 그리고 다시 간을 볼게요. 다시 한번 간을 봐주시겠습니까?
오, 좋다.
이제 괜찮아졌어요? 쑥갓입니다. 쑥갓.
이건 미나리로 쳐.
쑥갓은 요 정도 크기로 해서 지금 다 익었으니까요. 위에다가 넣어서 마무리 데코만 해주고 한번 끓여서 내겠습니다. 짜잔. 다 끓였으니까 이제 담아 볼게요. 몸통. 무도 하나 넣을까? 자, 다 끓였습니다. 메기 매운탕. 오, 대박. 매우, 와, 메기 살 봐. 진짜 맛있겠다.
난 민트 초코만 먹어.
국물은 어떤지 한번. 괜찮아요? 오, 메기 살 봐. 자, 여러분, 메기 매운탕을 다 끓였습니다. 보시다시피 메기 살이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요. 메기 매운탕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